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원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우선적으로 원의 위치관계에서 요런 2원 아니면, 그쵸, 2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원 안에 원이 내접한 경우입니다. 내접은 안에서 접한다 라는 거죠. 내접할 때, 내접이든 접할 때 요 점을 접점이라고 하죠. 이 점을 뭐라고 한다? 접점이라고 한다. 그리고 원하고 원에는 뭐가 있어요? 중심이 있죠. 얘가 이 원의 중심이 이 큰 원의 원 중심이 O라고 하면 작은 O의 중심은 OC라고 O'라고 할 때, 그쵸? 원 안에 원이 있으면 내접한다. 원 밖에서 두 원이 접할 때는 뭐라고 한다? 외접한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요 점이 접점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중심과 어떤 이런 두 원이 있을 때 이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합니다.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무슨 거리? 중심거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선을 중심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심선은 이 중심을 지나는 직선을 중심선, 그 다음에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를 D, 이것도 D라고 해요. D는 뭐 다 거리라고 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생긴 원, 두 원의 중심이 일치하는 원을 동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원을 무슨 원? 동심원. 원 안에서 원이 접하는 건 내접, 원 밖에서 두 원이 접하는 걸 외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쵸? 뭐 여기서 요 정도 아시면 돼요. 중심과 중심 사이는 D. 자, 이랬을 때 두 원의 위치 관계는 어떻게 되냐면 두 원이 있을 때 중심거리가 0인 동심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접. 항상 기준이 뭐가 되냐면 이 세 가지가 됩니다. 뭐가 되냐면 동심원, 그 다음에 내접, 그 다음에 이 외접, 요 세 개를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중심거리를 한번 따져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얘까지가 이만큼이 R입니다. 큰 원 O의 R이에요. 반지름이에요. 그리고 중심, 요 조그만 원의 중심 O'까지는 여기 R'이라고 할 때 중심거리 요 D는 보이세요? 좀 크게 그릴까요?
하시면 여기가 O', 여기가 O라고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R, 큰 원의 반지름 R. 여기서 이 작은 원의 반지름 R'. 요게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D. 보이세요? R은 R' 더하기 D. 다시 R은 뭐라고요? R' 플러스 D. D는 뭐예요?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뺀 값이. 자, 내접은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 중심거리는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빼면 나오는 값입니다. 바로 여기서 D는 결정나는 게 큰 반지름에서 작은 반지름을 빼는데, 사실적으로 주어진 원에서 큰 반지름이 뭐고 작은 반지름이 뭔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얘는 차로 얘기하기 때문에 얘는 중심 거리는 거리기 때문에 항상 양수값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얘는 뭐로 설정한다? 절대값으로 표시합니다. 뭐로 표시한다? 절댓값. 자, 또 하나 기준되는 값이 바로 외접입니다. 외접에서는 보면 되게 쉽죠. 외접은 딱 봐도 중심거리가 뭐다? 작은 원 반지름과 큰 원 반지름을 뭐한 것이다? 더한 값이다. 그쵸? D는 뭐다? R 더하기 R'이다. 얘는 둘 다 반지름의 합이기 때문에 양수값이라서 절대값이 필요하지 않아요? 얘는 자연수 빼기 자연수라도 음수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요. 자, 이 세 개를 기준으로 두 원의 위치관계를 봅니다. 위치관계는 반드시 뭐일 때? 내접일 때와 동심원, 내접, 외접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봅니다. D는 0, 그리고 반지름의 차, 반지름의 합이 중심일 때. 그럼 동심원에서 내접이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얘가 약간 밀리겠죠. 그러면 원 안에 원이 됩니다. 그리고 중심이 이렇게 바로 붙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얘의 이름을 돼지코라고 부릅니다. 돼지코가 되는 뭐예요? 원, 원 안에 원 상태입니다. 원 안에 원의 중심거리는 뭐보다는 크고 0보다는 크고 뭐보다는 크고 차요? 작아요? 두 원의 반지름의 차보다는 작습니다. 쉽죠? 얘하고 얘 사이는 돼지코. 그쵸? 원 안에 원입니다. 또 내접과 외접 사이는 얘가 바깥으로 밀려나간다 생각하세요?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밀려나가면서 요 그림이 되죠. 요렇게 밖으로 나가서 얘가 O', 얘가 O 이렇게 되면 이 중심 사이의 거리는 얘보다는 크고 얘보단 작겠죠? 따라서 차보다는 크고 뭐보단 작다? 두 반지름의 합보다는 작은 게 바로 뭐다? 두 점, 교점이 두 개인 원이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예요. 그 다음에 외접이고요. 이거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더 멀어진다고 생각하세요. 밖으로 나가면 원 밖에 원이 됩니다. 뭐가 된다? 원 밖에 원이 됩니다. 이럴 때는 R 플러스 R prime하고 D를 비교할 때 D가 훨씬 크죠. 얘하고 R prime과 R보다 D가 요만큼이 더 크잖아요. 따라서 D가 더 크다. 어려운 거 있나요? 어렵지 않죠. 원의 위치관계입니다. 동심원, 내접, 외접을 중심으로 동심원과 내접 사이에는 대지코가 있고 원 안에 원이 있고 그 다음에 내접과 외접 사이에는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날 때가 되고요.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 다음 외접보다 더 밖으로 나갔을 때 원 밖에 원 상태가 됩니다. 이걸로 중심 사이의 거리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해야 될 게 뭐냐면 교점을 봅시다. 여기서 교점이 생기지 않죠? 교점은 0입니다. 만나지 않아요. 여기서도 교점은 0입니다. 여기서는 바로 접점이 교점이 되는 거죠. 그쵸? 교점 이꼬로 접점. 따라서 한 개가 됩니다. 얘는 교점이 몇 개예요? 교점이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니까 당연히 두 개. 얘는 교점이 접점인 얘도 한 개. 얘는 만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위치관계에서 두 원이 만나는 경우, 교점이 생기는 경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바로 여기서부터 내접서부터 어디까지다? 외접까지만이 바로 두 원의 교점이 생기는 경우예요. 만나는 경우예요. 그 밖의 경우는 만나지 않습니다. 다시 두 원의 교점이 생길 때는 내접부터 외접까지. 그쵸? 자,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서 한 번 더 볼까요? 여기서 얘 볼까요? 얘 뭐예요? R prime. 얘가 R. 그쵸? R prime 플러스 R prime보다는 R prime 플러스 R보다는 얘가 한 변의 길이, 얘가 삼각형을 이루잖아요. 삼각형의 두 변의 합은 나머지 한 변보다 뭐하다? 작다. 아, 합이 이 한 변보다는 크다. 미안해요. 합, 두 변의 합은 나머지 한 변보다 뭐 해야 된다? 커야 한다. 바로 이 두 변 사이의 거리가 D잖아요. 따라서 합보다는 작고 당연히 차보다는 뭐하다? 크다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기억하세요. 자, 뭐 안에 뭐가 있다? 어떤 원이 반지름이 8인 원과 R'이 5라는 원이 있어요. 그럴 때 중심거리가 뭐일 때? 3일 때, 10일 때, 그 다음에 17일 때 한번 봅시다. D가 3일 때는, 자, 이런 문제, 뭐 D가 1일 때, 뭐 이렇게 봅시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이 얼른 생각하세요. 0, 중심거리 0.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내접일 때. 내접일 때는 반지름의 차가 바로 뭐다? 내접 D가 3이다. 그쵸? 차면 3이죠? 외접인 경우는 두 반지름의 합이다. 그러면 13이 되는 거죠. D가. 자, D1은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어요. 그럼 여기는 뭐예요? 동심원과 내접 사이 대지코가 됩니다. 원 안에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D는 10은 어디 있어요? 3과 13 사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되는 거고요. 얘는 어떻게 돼요? D는 17이면 외접보다 크니까 원 밖에 원 상태구나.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시 뭐가 기준이다? 내접과 외접을 기준으로, 내접과 외접, 차 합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굉장히 위치관계는 빨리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잘 생각하셔야 돼요. 가장 어려운 문제로 볼 수 있는 두 원이 있을 때 만나지 않는 조건. 두 원이 뭐 할 조건? 만나지 않을 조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원이 만나지 않을 조건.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두 원이 만나지 않을 거는, 만날 조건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접부터 어디까지만? 외접까지만 만난다고 그랬어요. 내접부터 어디까지만? 외접까지만. 맞아요? 안 맞아요? 차보다는 뭐하고? 크고, 차보다 크거나 같고, 뭐보다? 외접보다, 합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만나요. 얘는 무슨 조건? 만날 조건. 그러면 만나지 않을 조건은 뭐예요? D가 여기 있어야 돼요. D가 여기 있어야 돼요. D가. 자, D가 여기 있다라는 건 보세요. 여기서 R-R' 얘가 R 플러스 R'일 때 D가 이쪽에 있어요. D가 여기 안에 있어야 돼요. 얘보다 얘. 그럼 얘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이 수를 비교할 때. 당연히 여기에 해당되는 D는 차보다는 작아요. 그래서 차가 더 크죠. 얘가 오른쪽에 있어요. 수직선에서 어느 게 큰지 알아보려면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크다. 너무 당연하잖아요. 이렇게 문자로 볼 때도 똑같습니다. 해당되는 R, 만나지 않을 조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또 이 만나지 않을 조건은 외접보다 크면 돼요. 그래서 차보다 D가 이쪽에 있어야 돼요. 중심거리가 외접하는 경우보다 뭐하다? 크다. 따라서 D는 R'보다 뭐하다? D가 작고 합보다는 D가 크다라고 하시면 되죠. 이게 바로 만나지 않을 조건입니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내접과 외접 사이는 만날 조건, 내접보다 작고 외접보다 클 조건이 만나지 않을 조건이에요. 문제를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자, 문제를 보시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a의 제곱, x-3의 제곱 더하기 y-4의 제곱은 9가 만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럴 때 a 값의 범위 이렇게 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여기서 중심이 얼마예요? 0,0. 그 다음 반지름은 a. 얘를 r이라고 하고요. 얘는 3,4, 반지름은 3. 이렇게 정합시다. 중심거리 d 구하기 전에요. 다시 한번 여기 한번 보시면, 자, 만나지 않을 조건이니까 얘죠. 자, 만나지 않을 조건 내접과 외접을 중심으로 내접보다 d가 여기 있어야 돼요. D하고 내접 조건하고 어느 게 더 커요? 당연히 내접 조건이 더 크니까 D는 R 빼기 R'보단 작다. 절댓값. 그 다음에 여기 D가 여기 있어야지 만나지 않죠? 그래서 합보다는 D가 작다. 아니, 합보다는 D가 크다라고 나오는 거죠. 자, 그걸 기억하시고요. 이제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여기 보기로 하고요. 자, 여기 보면 우선 중심거리를 구하셔야죠. 중심거리는 두 중심 사이의 거리 3 빼기 0의 제곱 더하기 4 빼기 0의 제곱은 루트 9 더하기 16이니까 25. 그래서 답은 5. 중심은 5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럼 그리시면 만나지 않을 조건이니까 내접 조건하고 외접 조건 쓰시라고 했죠. 여기서 만나지 않을 조건 여기와 여기라고 했어요. D가 바로 여기와 여기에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는 여기 조건이 뭐예요? 두 반지름의 차.
R 빼기 3, 아니 A 빼기 3의 절대값보다 작고, 근데 D가 얼마예요? 구했잖아요. 5. 숫자 5로 바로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또는 여긴 두 원의 반지름의 합 A 더하기 3보다 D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D가 더 커요. 얘는 바로 풀 수 있으니까 얘는 바로 풀까요? A는 2보다 작다. 절댓값 A-3이 5보다 크다라는 걸 풀어야 되는데, 이거 하기 전에 절댓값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여기서 절댓값을 정의하고 가죠. 절댓값이란 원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 그럼 절댓값 m이 5다. 그럼 어떻게 돼요? 원점부터 그 거리가 5인 점, 오른쪽으로 5칸 간 5와 왼쪽으로 5칸 간 마이너스 5. 절댓값 m이 5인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5 두 점이 됩니다. 맞아요? 오른쪽 왼쪽. 그래서 절댓값을 빼면 뿔마를 붙이는 이유는 이런 거예요. 정의를 잘 보세요. 원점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 그럼 절댓값 m이 5보다 작다. 그러면 m이, 자, 원점부터의 거리가 어떤 m이, 맞아요? 5보다 5칸보단 적게 있어야 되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가 되겠죠. 맞아요? 여기선 는이 없어서 여기도 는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 m을 쓰시면 돼요. 따라서 절댓값 m이 5보다 작을 조건은 m이 여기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답입니다. 절댓값 m이 5보다 작을 조건은 마이너스 5보다 크고 5보다 작다. 그러면 절댓값 m이 5보다 클 조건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와 5보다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5칸보다 많아야 되니까 여기 있어야 되겠죠. 바로 여기 있고 이 5칸 오른쪽으로 5칸보다 더 가 있어야 되니까 이쪽에 있잖아요. M은 여기 있고 M은 여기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M은 마이너스 5보다 작고 M은 5보다 크다라는 이 두 범위가 되는 거죠. 지금 이 문제는 요걸 푸셔야 되죠. 자, 어떤 절대값이 5보다 크다니까 기준은 마이너스 5와 5예요. 원점부터 5칸보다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여기 부분에 a-3이 존재해야 되고 a-3이 여기 존재해야 합니다. 물론 m으로 바꿔서 m이라고 쓰셔도 되고 바로 a-3이라고 쓰셔도 돼요. a-3이라고 바로 씁시다. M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a-3이라고 바꾸든 뭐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 a-3은 마이너스 5보다 뭐해요? 작죠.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더 오른편에 있잖아요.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얘는 뭐야? 5하고 A-3에서 A-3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더 크니까 8은 5, A는 8보다 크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범위가 얘, 얘, 얘가 바로 만나지 않을 조건입니다. 이 세 가지의 무슨 집합이에요? 합집합이 돼야 되는 거죠. 아, 여기 원 부분은 아직 집합을 안 배웠을 때군요. 한꺼번에, 그러니까 여기를 만족하는 데는 모두 다 답이에요. 그러니까 색칠되는 곳이, 이 수직선상 색칠되는 곳이 모두 다 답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 8인데 여기 마이너스 2, A는 2보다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셔야죠. A가 왼쪽에 있어야지 2가 더 큰 게 되죠. 이거와 그 다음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A는 뭐보다 크다? 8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럼 해당되는 거 모두 다 답이니까 A는 뭐보다 크고 2보다 작고, 근데 A는 반지름이잖아요. A는 뭐다? 반지름이니까 뭐보다? 여기 양수 A 값이에요. 양수 A의 값의 범위. 그래서 0보다는 크고 2보다 작거나 아니면 A는 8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갖게 됩니다. 이게 바로 답이죠. 그쵸? 만나지 않을 조건입니다. 만나지 않을 조건 대땅 쉽죠? 다시 한번 외접, 내접, 외접하고 만나지 않을 때는 D가 내접보다 작고 외접보다 크다. 그 다음에 고스란히 그 중심거리 여기다 쓰시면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놈이 더 크다라고 부등호 표시하시면 답이 그대로 나옵니다. 문제 푸실 때요. 오늘 새로 나온 또 방식 절댓값 푸는 방법. 자, 해서 한번 잘 돌려보시고요. 한번 풀지 마시고 여러 번 풀어보세요. 이 문제가 위치관계에선 가장 어려운 문제일 수 있어요. 뭐 그렇게 썩 어렵지 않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